겨울철 하면 단연 빼놓을 수 없는 과일이 있죠? 바로 새콤달콤한 귤인데요. 요즘처럼 기온이 많이 떨어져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귤은 우리의 면역 체계를 올리는데 큰 도움을 주는 천연영양제입니다. 그런데 귤이 관절염 예방과 허리 통증 그리고 골다공증에도 도움이 되는 거 알고 계셨나요? 비타민C가 많아서 감기 예방이나 피부에 좋단 얘기는 들어봤지만 뼈까지 튼튼하게 해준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오늘 영상 통해서 자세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할게요. 뼈에 구멍이 많아져서 쉽게 부러지는 질병인 골다공증 환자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골다공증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가 2021년 한 해만 약 112만 명으로 특히 여성 환자가 전체 환자의 95%나 된다고 합니다. 폐경기 이후 호르몬 감소의 영향으로 여성분들의 골밀도가 약 25에서 30%가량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미리미리 대비해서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 평소에 뼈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뼈에 좋은 음식 하면 제일 먼저 멸치나 우유가 떠오르시죠? 하지만 호불호 없이 남녀노소 좋아하는 귤도 뼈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과일이라고 합니다. 귤 속에 베타크립토잔틴이라는 성분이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주요 성분인데요. 뼈를 파괴시키는 파골세포의 활동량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하고 또 동시에 뼈의 형성을 촉진합니다. 귤이 너무 맛있어서 앉은 자리에서 귤을 자꾸자꾸 먹다 보면 손발이 노랗게 변할 때가 있는데요. 바로 이 베타크립토잔틴 성분 때문이라고 하네요. 피부색은 몇 시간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귤의 베타크립토잔틴은 레몬의 160배 그리고 오렌지의 45배나 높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베타크립토잔틴 성분이 귤의 알맹이보다 껍질에 5배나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일본 농업기술연구기구 과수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감귤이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도 밝혀졌다고도 합니다. 발암물질을 도포한 쥐 30마리를 두 그룹으로 나눠 한쪽 그룹에는 일주일에 2회 베타크립토잔틴을 등에 발라주고 한쪽의 그룹에는 바르지 않고 15주 동안 종양수를 살펴본 결과 베타크립토잔틴을 바른 그룹의 피부에 발생한 종양의 수가 바르지 않은 그룹에 비해 3분의 1로 낮아졌다고 합니다. 감귤에 항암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놀랍네요. 귤을 깠을 때 안쪽에 흰 부분과 알맹이를 싸고 있는 속껍질이 있는데요. 여기엔 비타민 P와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는 콜라겐의 합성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C 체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며 대장 운동을 원활히 하여 변비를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평소 속껍질이 거슬려 떼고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속껍질도 잘 챙겨 먹어야겠네요. 이렇게 귤은 알맹이, 속껍질, 겉껍질까지 몸에 좋은 성분이 가득합니다. 오늘부터는 귤 알맹이만 까먹지 말고 껍질도 꼭 챙겨 먹어야겠습니다. 그런데 귤 껍질을 어떻게 먹어야 하죠? 귤 껍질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제가 몇 가지를 추천해 드릴게요.
한약재로도 사용이 될 만큼 영양가가 높은 진피는 잘 말렸다가 차로 끓여 마시면 좋은데요. 일단 귤은 잔류농약과 세균 및 왁스 코팅 제거를 위해 깨끗이 씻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귤을 세척할 때는 베이킹소다를 한두 스푼 넣어 5분 정도 담가주셨다가 손으로 꼼꼼히 잘 문질러줍니다. 세척 전 반들반들한 느낌이었다면 세척 후 만져보시면 왁스 코팅이 벗겨져 뽀득뽀득 깨끗해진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깨끗해진 귤들을 키친타올로 닦아 물기를 잘 말려주세요. 이제 귤을 까서 껍질만 잘게 잘라 건조기에 50도로 4시간 건조해주시면 완성입니다. 건조기가 없는 분들은 프라이팬에 5에서 6분 정도 귤 껍질을 살짝 볶아서 하루만 말려주면 됩니다. 말린 진피 자체를 따뜻하게 물에 우려서 드셔도 좋지만 꿀을 조금 섞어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귤청을 맛있게 만들어 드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시중 판매하는 귤청은 귤과 설탕 비율을 1대1로 만들어 당도가 너무 높아 먹기 부담스럽지 않으셨나요? 설탕이 부담스럽지 않은 귤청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귤은 10개 정도 그리고 설탕 50g을 준비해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귤을 깨끗이 세척하고 물기가 없도록 닦아줍니다. 그리고 설탕 50g의 양은 종이컵으로 약 3분의 1 정도를 담아주시면 되는데요. 당이 걱정되시는 분이라면 일반 설탕 대신 자일로스 설탕이나 스테비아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설탕을 덜 넣는 대신 귤의 당도를 높이기 위해 전자레인지에 넣어 5분 정도 돌려줄 건데요. 그 전에 귤의 꼭지를 따줍니다. 꼭지를 따지 않으면 귤이 터질 수도 있다고 해요. 귤을 익히면 신맛을 분해하는 효소가 활성화되고 수분이 증발해서 설탕을 적게 넣어도 단맛이 상승하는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적은 양의 설탕으로도 귤청 고유의 상큼하고 달콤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5분 뒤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귤은 적당하게 잘라 믹서기에 넣어줍니다. 다 담았다면 준비해둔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귤을 곱게 갈아줍니다. 그리고 준비된 병에 담아줍니다. 이때 귤청에 생강을 함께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생강 속에 특유의 알싸한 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귤의 풍부한 비타민 B와 만나 항산화 작용이 배가 되어 뼈의 노화를 막아 골강도를 높이는 데 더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생강은 얇게 잘라 귤청 위에 뿌려주시고요. 병을 밀폐하여 실온에 2일 보관해 주시고 냉장 보관했다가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커피보다 따뜻한 귤 청자로 몸도 살리고 마음까지 상쾌하게 힐링하시는 건 어떨까요? 귤을 까먹고 남은 귤 껍질은 목욕을 할 때 진피탕의 재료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잘게 썰어 배보자기에 넣고 욕조에 담그고 목욕을 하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고 피로가 쌓인 근육을 풀어주며 어깨 결림과 신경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귤은 보통 박스로 구매해서 오래 보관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귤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귤을 한 박스 사면 먼저 터지거나 상한 귤이 있는지 확인하며 문제 있는 것들을 골라냅니다. 그리고 세척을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귤 껍질에 잔류해 있는 곰팡이 포자가 퍼지면 다른 귤들도 쉽게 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잔류 농약이 묻어있어 껍질을 깔 때 손에 농약이 묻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상한 귤을 먼저 골라내고 앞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세척하여 서늘한 곳에 보관한다면 오랫동안 맛있는 귤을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귤의 효능과 귤을 더욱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귤을 맛있게 드시고 뼈 건강까지 튼튼하게 챙기게 되실 겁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을 챙겨주는 알림이 건강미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